네, 오늘은 이제 국민의힘 내란정당을 해체하는 확실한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어, 국민의힘이 이 내란정당의 책임을 현재 에, 피할 수가 없습니다. 아, 국민의힘이 배출한 윤석열이죠. 이 대통령이 아, 위헌적인 내란으로 어, 곧, 그죠? 어, 일월, 이월 곧 유죄 판결을 받게 됩니다. 아, 위헌적인 계엄을 해제해야 하는 게 국회의 임무인데 이러한 국회 임무죠. 이거를 총괄하는 국민의힘 음, 추경호 원내대표 역시 현재 국회에서 어, 구속 동의안이 통과됐기 때문에 에, 조만간에 에, 구속 기소되거나 최소한 기소돼서 어, 유죄 판결을 됩니다. 아, 국민의힘 의원들은 음, 계엄 해제 결의를 방해하라고 일부 이 본회의죠. 국회 본회의 이 회의에 에, 불참했습니다. 물론 한동훈을 비롯한 어, 십여 명이 어, 계엄을 해제할 수 있는 이러한 그 회의에 참가했지만 한동훈은 사실 이제 계엄 해제 표결에 참가할 수 있는 국회의원이 아니죠. 그래서 한동훈이 비록 어, 계엄 해제를 위해서 노력했지만 음, 실제로 계엄 해제의 권한을 가지고 있는 국회의원이 아니었기 때문에 어, 이런 한동훈의 노력이 국민의힘이 계엄 해제를 방해했다, 이런 책임을 면하게 할 수는 없습니다. 아, 홍준표 전 지난 국민의힘 대선 주자에 따르면 어, 국민의힘 당원의 통일교 신자가 십일만 명, 신천지 십만 명, 어, 전광훈 집단도 어, 최소 수만 명, 이렇게 수, 수, 십수만 명이죠. 이러한 특정 집단들이 윤석열을 대선 주자로 만들기 위해서 집단 아, 입당을 했다고 합니다. 특정 집단이 정당을 장악하려 하는 것은 정당 민주주의를 훼손하는 것입니다. 현재 특검 등 수사기관에서 이러한 특정 집단의 당적과 그 숫자를 국민의힘 당적부와 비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아, 대통령 후보 내부 경선에서 이들이 미친 영향을 조사해서 이들이 어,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이런 결과가 나오면 어, 통합진보당 해산 사건에도 보듯이 특정 세력에 의한 당원 민주주의 훼손은 정당 해산 사유가 되겠습니다. 현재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죠. 이 주요 지도부들은 어, 내란 음, 해제를 방해한 내란의 방조범들입니다. 어, 국회의원으로서 위헌적인 내란을 해제할 의무가 있는데 그 회의에 어, 고의로 참여하지 않은 것들이죠. 어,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의 내란이 위헌으로 확정돼서 탄핵된 이후에도 이들은 내란을 옹호하고 어, 윤석열을 현재 에, 비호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지도부는 음, 내란에 대한 아, 공식적인 음, 사과 자체를 현재 거부하고 있습니다. 어, 민주당 등 계엄 해제에 참여한 정당들에 대해서 의회 독재로 어, 윤석열이 계엄을 할 수밖에 없다 이러면서 윤석열의 계엄을 옹호하고 아, 자신들이 아니라 오히려 이러한 계엄을 해제한 음, 정당들이 해산돼야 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현재 국민의힘은 내란을 비호하는 위헌적인 정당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내란 특검의 목표도 어, 사실상 국민의힘 해체를 최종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내란 특검은 윤석열에 대한 유죄 판결을 사실상 거의 완료한 상태입니다. 아, 추경호 원내대표에 대한 국회 동의안이 통과돼 법원이 구속영장을 기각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추경호에 대한 영장이 집행돼 추경호가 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게 되면 어, 계엄 해제 결의에 참여하지 않은 이러한 국민의힘 의원들에 대해서 어, 내란의 방조 혐의로 소환 수사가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 첫 번째 대상은 추경호와 함께 에, 계엄 해제 결의가 진행됐던 국회 본관 내 원내 대표실에 있으면서 어, 계엄 해제 표결에 참여하지 않은 국민의힘 의원들입니다. 그 다음에는 추경호 등 계엄 해제를 반대하려는 이러한 당 지도부의 지침에 따라 국민의힘 당사에 집결해서 국회 표결에 참여하지 않은 사람들이 수사 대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국민의힘 국회의원에 대해서 우리가 내란 방조죠. 어, 이후에 책임을 물어야 되기 때문에 계엄 해제 결의에 참여하지 않은 국회의원들을 부작위에 의한 내란 방조로 고소하는 국민운동을 전개하자는 겁니다. 아, 지난 계엄은 선포문 자체에서 국회 봉쇄 등 문언상 위헌이 명백합니다. 실제로 어, 국회에서 경찰이 국회를 봉쇄했고 어, 군인들은 국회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뭐 국민의힘을 포함해서 누구나 다 전 국민이 티비로 다 봤습니다. 즉 국회의원은 계엄의 위헌성을 인식할 수 있었습니다. 국회의원은 취임할 때 헌법 수호 의무를 선사합니다. 계엄 해제는 국회의원만 할 수 있기 때문에 위헌적인 계엄을 해제하는 결의에 국회의원이 참여할 헌법적 의무가 있습니다. 국회의원 역시 공무원으로서 직무를 성실하게 수행할 법적 의무도 있습니다. 국회의원이 이러한 헌법적 법적 의무를 수행하지 않아서 계엄 해제가 지연되는 이러한 불법적인 상황이 비록 수시간이지만 일정 기간 지속됐습니다. 특히 회의장 건물인 국회 본관 등 국회 안에 있으면서 계엄 해제 결의에 참여하지 않은 의원들, 또 국회 출입을 시도하지 않은 의원들은 바로 자기가 해야 될 의무를 일부러 하지 않고 가만히 있었기 때문에 부작위에 의한 내란 방조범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국회 출입을 시도했지만 음, 군경에 의해 저지된 의원들은 어, 계엄을 해제하려는 헌법적 법적 의무를 시도했기 때문에 이들은 수사 대상이 아니라 보겠습니다. 내란의 피해자는 주권자인 국민이므로 국민들은 고발이 아니라 직접 고소를 할 수 있습니다. 촛불 행동 등 이미 누군가가 고소고발을 했지만 개인, 단체, 정당이 추가적으로 고소해 법원이 중형을 선고하도록 촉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문제는 아쉽게도 국민의힘이 사라진다 해도 진보정치가 약하면 다시 보수 양당 체제로 환원된다는 겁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이 유죄 판결로 의원직을 상실한다 해도 재판은 이천이십팔 년 총선 때까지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것은 현재의 대법원이 윤석열을 비호하면서 내란 재판을 지연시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국민의힘은 이천이십팔 년에 가서 대구 경북을 중심으로 다시 공천을 통해서 어, 살아날 겁니다. 즉 현재 국회의원들이 출마하지 않다더라도 바로 다시 공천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에 대한 유죄 판결이 난 후에 당연히 국민의힘 해산 청원 운동이 불붙을 것이고 이러한 아, 여론이죠. 이러한 여론 때문에 민주당과 이재명 정부도 국민의힘을 헌법재판소에 해산 청구할 수 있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아, 국민의힘을 해산한다면 계엄에 반대하는 한동훈 등 어, 국민의힘 일부 세력과 이준석 등 구보수계 중심으로 어, 새로운 보수정당을 만들어서 양당 체제를 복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원래대로 한다면 국민의힘이 사라지면 당연히 민주당 일당 체제가 되니 국민들 입장에서 견제 세력이 필요합니다. 만약에 진보정당이 단결해서 힘이 있다면 국민의힘 해체를 보수 양당체를 붕괴시키는, 다시 말해서 수구 냉전 세력을 괴멸시키는 기회로 삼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중도 보수인 민주당을 견제하는 진보정당이 제이 당이 되면서 합리적인 보수와 이러한 진보가 국정을 운영하고 경쟁하는 이러한 그림이 그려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우리의 노동자, 농민, 시민과 학생들이 지난 겨울 엄동의 광장에서, 여의도에서, 광화문에서 수구 보수 세력을 단죄를 해서 그러한 여론 때문에 탄핵이 이루어지고 또 내란이 종식되고 있지만 진보 정치가 그 권력의 공백을 진입하지 못한다는 것, 제 역할을 못한다는 것은 우리 시대의 비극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